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16장 19절입니다. 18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For such people are not serving our Lord Christ, but their own appetites. By smooth talk and flattery, they deceive the hearts of the naive. 이는 그러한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욕망, 욕구를 섬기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말과 아첨으로 그들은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속입니다. 19절입니다. Everyone has heard about your obedience, so I rejoice because of you. But I want you to be wise about what is good and innocent about what is evil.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순종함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선한 것에 대해서 지혜롭기를 원하고 악한 것에 대해서는 순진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선한 것을 잘 하라는 말이죠. 잘 할 수 있는 머리를 가지라는 거죠. 선한 것을 잘 하고 innocent는 잘 모르는 거예요. 악한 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악한 것을 잘 못하라는 거죠. 악을 잘 못하고 선을 잘 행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잖아요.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악을 행하는 것, 악을 하기 때문에 심판받아야 될 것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하신 거잖아요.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를 대신해서 흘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악을 해라 그게 아니라 이제 그러니 앞으로 더 이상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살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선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 이거 하면 선하구나 선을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악에 대해서는 바보 같아야 돼요. 잘 몰라요. 악이 뭔지, 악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네, 그 말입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돌이켜봐야 돼요. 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을 잘했는지. 이것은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선과 악의 문제죠. 하나님께 속한 행위와 생각을 했느냐, 마귀에게 속한 행위와 행동을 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검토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처럼 악에 대해서는, 어두움의 세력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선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잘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But everyone knows that you are obedient to the Lord. This makes me very happy. I want you to be wise in doing right and to stay innocent of any wrong.
하지만 모든 사람이 여러분이 주께 순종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를 아주 행복하게 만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옳은 것을 행하는 거에 있어서 지혜롭기를 원하고 그리고 어떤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innocent, 잘 모르고 잘 모르게 그렇게 머물러 있어라. 잘 모르는 채로 있어라는 것. 잘 몰라야 한다는 말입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For your obedience is known to all, so that I rejoice over you. But I want you to be wise as to what is good and innocent as to what is evil. 네, as to는 뭐뭇에 관해서라는 거죠. Better Standard, everyone has heard about your obedience, so I rejoice over you. But I want you to be wise about what is good and innocent about what is evil. King James, for your obedience is come abroad unto all men. I'm glad therefore on your behalf. But yet I would have you wise unto that which is good and simple concerning evil. 네. Has come abroad, 멀리 왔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멀리 왔어. 뭐가? 너희의 순종함이. 여러분들이 순종하신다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멀리 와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알게끔, 멀리 있는 사람들까지 알게끔 그렇게 들려져 있다라는 거죠. On your behalf, 너희를 위해서 내가 기뻐하노라. 나는 너희가 wise, 뭐에 대해서 wise한 거예요? 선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simple, 단순한 게 아니라 바보 같은 거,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거죠. 악에 대해서는 모르고 단순하고 무지하고 이러기를 원한다. New American Standard, for the report of your obedience has reached everyone. Therefore, I'm rejoicing over you. But I want you to be wise in what is good and innocent in what is evil. 관련 구절 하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22절. For my people are fools. They have not known me. They are foolish children without understanding. They are skilled in doing evil, but they know not how to do good. 정확히 반대되는 말이죠. 예. 반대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는 내 백성이 바보야. 왜 바보입니까? 그들이 나를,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바보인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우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그들은 이렇게 행하지 않아요. 그들은 정말 어리석은 자녀들인데 그런 명철이 없어. 이해력이 없어.
자, 어떻게 이해력이 없고 왜 바보인지는 여기 나오죠. 그들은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기술적이에요. 능수능란해요. 지혜롭단 말이죠. 악을 행하는데. 선을 행하는데 지혜로워야 되는데 악을 행하는데 아주 지혜롭고 아주 능력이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선을 행하는 어떻게 행해야 될지 모른다. 이게 그죠. 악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innocent하고 심플해야 되는데 선에 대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 얘기죠. 악을 행하는데 능수능란하면 잘못된 거죠. 선을 행하는 거 어떻게 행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못하는 거 잘못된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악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되길 원하시는 거고 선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잘한 skilled, skillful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정말 빛이 되는, 살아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